업그레이드 완료.
시작. 까미 다 지옥 구경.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이펌 시켜. 다 쓸어버리겠어.
연구 완료.
후끈하네요, 대장. 아, 지루하다.
연구. 광물 연구 완료.
해보자. 후끈 달아오르 뜨겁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명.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또 화끈한 거 없나요? 말씀하시죠, 대장. 무슨 일이시죠? 아, 지루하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네이펌 시키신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지옥 구경시켜주지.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후끈하네요, 대장. 내가 왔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불야 불. 지옥 구경시켜주지. 내가 왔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잘, 후끈 무슨 일이지? 말씀하시. 아, 준비되셨죠? 말씀하. 후끈 좀 잘 무슨 일이 좀 후끈하세요, 대장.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끈 달아오르는. 오, 잘 들립니다. 내가 왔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전을 밤까마귀 명령.
연구 끝! 연구 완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말씀하시죠, 대장. 까비죠. 후끈 달아오르는데 다 쓸어버리겠어. 오, 불이야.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공격장 안에 배치하세요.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말씀하시죠. 잘 들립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 공격장이 뭔지 알죠? 그 안에 배치하세요.
습격은 언제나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광물이 없는데 연구 끝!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연구.
저돌적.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저돌적. 용기 있는 한바탕. 전투를 위해 태어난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전쟁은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전투를 지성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용기 있는 자 한바탕 쓸어볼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감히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공력장이 뭔지 알죠? 그 안에 배치하세요.
밤까마귀
용기 있는 자 한바탕 쓸어볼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시작합니다. 밤까마귀 지시 접수 명령을
태우는 제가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다 덤벼. 깜이자. 오호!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